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의사입니다. 원익홀딩스 분석하겠습니다. 어제 큰 폭의 반등을 하다가 장 막판으로 갈수록 상승분을 조금 깎아 먹었습니다. 그래도 의미 있는 반등은 잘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도 어제의 기운을 받아서 상승할 수 있을지가 궁금하실 텐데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특히 개별적인 이슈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죽어있던 시장이 다시 살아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각 종목에 상승 요인이 생기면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원익홀딩스가 포함된 코스닥에 대한 모험 비용 확대를 하는 것으로 자본시장 활성화 방안이 나오면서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먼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 원익홀딩스의 반등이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원익홀딩스의 주가 상승을 견인하는 것은 크게는 두 가지가 있죠. 그런데 그 두 가지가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밀고 있으면서 또 전 세계적으로 키우고 있는 산업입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AI입니다. 최근에 AI 버블이니 뭐니 해봐야 그게 아니란 건 이미 시장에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AI 산업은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선 상황이죠. 이번 사이클은 단순히 GPU 중심의 호황이 아닙니다. AI 클러스터당 GPU 수요는 100만 개 이상이 추세로 자리 잡았고 데이터 센터 구축 비용만 수십조 원이 소요된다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거 클라우드 인프라 투자가 1단계였다면 지금은 AI 인프라 투자라는 2단계 진입을 한 상황입니다. 데이터 센터 투자는 2028년 1조 달러까지 확대가 될 전망이고 이는 4년간 연평균 24% 성장률에 해당이 됩니다. 흥미로운 거는 투자 구조의 변화입니다. 초기에는 고성능 HBM 중심의 scale-up 투자가 주도했지만 이제는 scale-out, 즉 범용 서버 확장 국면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일반 디램 수요까지 급격하게 확대가 됩니다. 디램 익스체인지의 최신 자료를 보면은 지난 28일 기준 낸드 플래시의 평균 거래 가격은 5.19달러로 한 달 전에 비해서 20% 가까이 올랐습니다. 낸드 플래시 가격도 올해 들어서 11개월째 연속 가격 오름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 평균 거래 가격이 5달러 선을 넘긴 거는 지난 2018년 9월 이후에 7년 만의 일입니다. 범용 디램의 수요 역시 높은데 지난 28일 기준 디램의 평균 가격은 8.10달러로 한 달 전에 비해서 15.7%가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수요에 비해 부족한 공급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2027년까지 빅사이클이 계속될 것이라는 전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와 physical AI 이슈가 나오기 전까지 주가가 상승한 이유가 바로 이 메모리 가격 상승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그 정도로 HBM은 일부 기업이 독점을 하지만 디램 증설은 훨씬 많은 장비 발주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 그 장비를 만드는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주가 바로 원익 IPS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의 상승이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번 AI 사이클이 끝나기 전까지 지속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특히 최대 고객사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5년간 450조 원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생산 능력 확보 의지를 강조를 했습니다. 글로벌 AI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메모리 반도체 중장기 수요가 확대가 될 거고 시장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생산 라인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현재 P4 라인 공정 장비 배치를 약 4분의 1 정도 수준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2026년까지는 팹 전체가 가동 기반을 완성을 하고 2027년에는 P5 신규 증설 공사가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기존 디램 라인의 공장 전환과 평택 4공장 라인 신규 투자를 통해서 10나노급 6세대인 1C 디램 생산에 열을 가하고 있는데 이 디램 장비를 납품하는 회사가 바로 원익이라는 겁니다. 삼성뿐만이 아니라 SK하이닉스 역시 M15X 신규 라인과 함께 기존 팹 효율화를 극대화하는 투자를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메모리 양대 기업이 동시에 대규모 증설을 진행을 하는 중이고 이들이 주요 고객사로 있는 원익 IPS의 수혜 강도는 업종 내에서 가장 뚜렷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원익을 단순한 반도체 장비 관련주가 아니라 AI 반도체 투자와 메모리 사이클 모두에 걸쳐 있는 핵심 반도체 관련주로 만들어주게 된 겁니다. 그리고 다른 주가 상승의 이유는 바로 로봇이죠. 일단 아무래도 작년 말에 메타와 원익 로보틱스 간의 파트너십을 공개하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실제 메타 블로그에 촉각 센서 탑재 로봇손 알레그로 핸드 시리즈를 원익 로보틱스와 협력해서 상용할 계획이고 여기에서 원익 로보틱스는 제조와 유통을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당연히 다음 거래일에 상한가로 직행을 했고 올해 2월에는 알레그로 핸드가 올해 하반기 개발 완료된다는 소식에 당일에 바로 주가가 상한가로 직행을 하기도 했었죠. 이번 정부는 AI와 더불어서 로보틱스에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어제 AI 규제를 대폭 해제하는 로드맵을 공개를 했고 로봇 산업도 규제를 엄청나게 완화를 시켰습니다. 그 사이에 원익 로보틱스는 AI 기반 모바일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기업 로볼리전트와 모바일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협력을 위한 MOU까지 체결을 했습니다. 이번 협력은 로볼리전트가 개발한 AI 기반 양팔 모바일 휴머노이드 로봇 로빙과 원익 로보틱스의 대표 기술인 로봇 핸드, 알레그로 핸드를 통합해서 새로운 응용 모델을 개발을 하고 정밀 조작 능력과 동작 지능을 대폭 향상시키기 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이런 원익 로보틱스의 지분 96.7%를 보유하고 있는 게 바로 원익 홀딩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주가가 상승하는 가장 큰 모멘텀을 지닌 두 가지에서 수혜를 모두 받고 있는 원익 홀딩스라는 겁니다. 최소한 AI 슈퍼사이클이 유지되는 2027년까지는 충분히 우상향이 쭉 가능합니다. 그러니 당장 바로 급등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아쉬워할 것도 없고 차근차근 지켜보시면서 대응만 좀 잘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확실하게 반등해서 급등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지금은 시장에 맞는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바로 상승하지 못한다고 걱정할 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 단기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내고 계시면 됩니다. 지금 한국 증시가 하루는 상승하고 이틀 떨어지고 이틀 오르고 하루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 아래서 잡고 위에서 매도하고 다시 떨어지면 또 아래서 잡고 위에서 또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단기로 수익 내기도 지금 상당히 수월한 시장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 이렇게 단기로 수익을 낼 수 있냐? 이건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저희가 알려드리는 종목만 잘 매매하시면 수익은 알아서 따라가게 될 겁니다. 최근에 드린 종목들 몇 가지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은 16일에는 에코프로를 오전 장 시작 전에 6만원 부근에 매수해 주시라고 전달해 드렸고, 장 시작과 동시에 바로 급등을 한 게 에코프로였습니다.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단기로도 좋지만 장기 보유해도 좋은 종목이라 저희 텔레그램에서 목표가를 넘어도 보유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매일매일 대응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20일에는 휴림로봇을 알려드렸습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당일 바로 또 급등을 해서 목표했던 금액으로 급등을 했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꾸준히 말씀드리는 게 목표가에 매도 주문을 미리 걸어놔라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어서 당일에 거의 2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단기 종목을 받으실 때는 주가가 조금 더 오른다고 괜히 기대하면서 욕심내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알려드린 딱 목표가까지 도달하시면은 그냥 그때 후회하지 말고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히 그냥 뒀다가 주가 흘러내리면은 마음만 아프죠. 20일 같은 날에 장전에 또 코스모 신소재도 알려드렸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역시 5만원에 매수하셔서 6만 1,000원 되면은 예약 매도 걸어놓으라고 알려드렸고, 당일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이었지만 다음날 바로 급등해서 목표가 이상으로 익절하고 잘 나왔습니다. 24일에는 강원에너지였습니다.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매출 비중이 높은 종목이긴 하지만 이때 미국과 원자력 협력 관련해서 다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때라 장전에 원전 관련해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바로 급등해서 25% 이상 수익으로 exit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장기간 상승해서 몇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는 장기 투자도 너무나 좋고, 저희가 드리는 이런 종목으로 짧은 기간 내에 큰 수익을 가져가기에도 너무나 좋은 시장입니다. 이런 좋은 시장, 이런 기회를 절대로 버리면 안 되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동안 물려있던 종목에 탈출하는 정도로만 만족을 하시는데 그 탈출하는 물량들 다 받아가서 큰 수익 내고 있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그게 지금의 한국 시장이기도 하고요.
우리 시장인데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장전이나 뭐 장중에더라도 이런 종목을 꾸준히 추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여기 써 있는 대로 숫자 3, 숫자 3만 작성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쓰실 필요 없습니다. 뭐 예의 차리신다고 이렇게 길게 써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딱 3만 작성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저희 영상 봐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 발송하시는데 뭐 한 10초도 안 걸리죠? 그 딱 10초 쓰셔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10%에서 20%씩 꾸준하게 수익 가져간다 생각하시면 너무나 좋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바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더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반등하는 타이밍 잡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이 이렇게 상승하기 직전에는 대부분 공통된 시그널이 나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때라든지 또는 이때 뭐 이런 타이밍이 확인이 가능하기도 한데 이렇게 상승하기 직전에는 항상 세력 매도 신호가 뜨게 돼 있습니다. HTS에서 몇 가지만 나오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특히 이 방법은 원익홀딩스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에 다 대입이 가능한 방법이라 지금과 같이 주가가 살짝 조정을 받다가 급등하기 직전인 이런 시장에서 여러 종목으로 수익을 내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부터는 더욱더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펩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HTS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100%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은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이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있는 펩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25,000원 전후에서 펩트론에 대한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21,000원의 주가가 4만원까지 올랐었고 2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보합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4만원 하던 주가가 85,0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1파, 2파, 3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21,000원에 매수하셔서 대략 한 8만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3개월 만에 300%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때가 바로 물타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역시 이 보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보합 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BHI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갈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은 100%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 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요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샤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샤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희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LK삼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GNC에너지도 신호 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힘스도 70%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DS 단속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7만원에서 17만 5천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수식을 각각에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100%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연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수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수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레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셔야 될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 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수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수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IR 정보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이고 뭐고 모르겠고 텔레그램을 들어와도 그거 따라갈 시간도 없다, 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그냥 시장이 좋건 나쁘건 뭐든 하나라도 사서 수익만 좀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그래도 지금까지 이 긴 시간 저희 영상 봐주셨으니까 매일매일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한정적으로 이번 달 말일까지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상단의 번호, 이거랑 같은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여기 써있는 대로 3, 숫자 3이라고만 작성해서 문자 하나만 딱 발송해 주시면은 3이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신 모든 분들께 하루에 딱 30분만 사용해서 지속적인 복리로 자산을 크게 불려갈 수 있도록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당일 상승할 종목 또는 전일 마감 전에 내일 상승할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수익 낼 종목들은 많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받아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주가가 이후에 더 오르던 말던 상관없이 저희는 매수하고 매도하고 정확하게 목표가가 오면은 그냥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단기 수익을 하던 장기로 끌고 가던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목표가를 정해놨으면은 그 원칙에 맞게 딱 매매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힘들죠. 왠지 쭉 오를 것 같은데 여기까지 왔으면 더 오를 것 같고, 이래서 약간 망설이다가 잠깐 기다려보면은 주가가 쭉 내려가고, 아, 내 선택이 틀렸나 보다 하고선 여기서 딱 매도를 했는데 다시 또 올라가고, 그래서 다시 살까 말까 막 고민하다가 최고가에서 잡고 떨어지니까 다시 손절하고, 이런 경험들이 너무나 많으실 겁니다. 이런 아쉬웠던 경험들 다 뒤로 하고 정확하게 매수하고 확실한 매도가, 특히 매도가 잡는 게 상당히 힘든데 그 매도가까지 저희가 다 지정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저희가 안내해드린 그냥 그대로 원칙을 가지고 매수, 매도만 기계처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으시면은 매수만 딱 걸고 매도 가격에 예약만 걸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상당히 쉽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한 종목씩만이라도 10% 정도씩만 수익을 내보신다면은 딱 100만 원만 가지고선 투자를 하시더라도 한 달 뒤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상상을 뛰어넘는 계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복리의 마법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100만 원만 투자해서 하루 10%만 수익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간다면은 수익률이 572.75%, 100만 원 투자로 수익금은 572만 원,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린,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좀 잘 가져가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수익금이 어느새 이만큼이 쌓여있게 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저희 쪽으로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인데 문자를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믿음이 안 가신다라고 생각 드시면은 일단 한번 보내보세요. 어차피 무료기도 하고 실제로 주가가 오르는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매수하고선 떨어진다 뭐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보내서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그 종목이 상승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눈으로만 며칠 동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믿음이 가시면 그때부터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추천하는 종목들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한번 확인만 먼저 해보시고 그 이후부터 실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대가를 바라는 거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꼭 이 기회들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